마산만을 살리기 위한 해양신도시 대안 제시에 따른 논의의 자리에 나서라. 창원물생명시민연대는 지난 구월 이십칠일 해수부 장관 면담, 시월 이일 기자회견을 통해 마산해양신도시 조성사업 관련 사업의 추진성 담보와 마산만 살리기에 부합하는 인공갯벌 조성안을 제안한 바 있다. 마산해양신도시 조성사업은 현재 세 개의 포켓이 조성되어 있는 상황인데 세 개의 포켓 중 두 개의 포켓만 준설토 투기장으로 활용하고 나머지 하나는 호안은 그대로 둔 채 입출입이 가능하도록 호안 일부를 헐어내고 내수면으로 조성하여 시민들이 바다와 가까이 접할 수 있도록 활용하고 준설토를 투기한 한 곳은 외부에서 생토 반입은 하지 않은 채 그대로 두어 바다 생물의 서식지로 복원되면 시민을 위한 생태공원으로 인공갯벌로 조성하면서 준설토가 투기된 한 곳만 해양신도시로 조성하되 이곳을 에너지 자족도시로 조성하자는 제안을 한 바 있다. 이후 창원물생명시민연대는 해양신도시 대안 제시안에 대한 논의 확장을 위하여 창원시장 면담 요청, 시의원 방문 설명회, 해양수산부 방문 설명회, 창원시 실무 간담회 요청 등을 진행했다. 이와 같은 활동의 결과 강영희 창원시 의원은 창원시의회와 간담회를 추진하기로 하였고, 해양수산부는 창원시 시민단체 전문가가 참여하는 검토 간담회를 추진하기로 하였다. 그런데 창원시장은 물론 창원시 담당 공무원마저도 면담과 간담회를 거절하고 있다. 강영희 의원에 따르면 창원시는 현재 추진하고 있는 안이 시민단체와 논의한 결과라며 더 이상 만날 이유가 없다고 하는 입장이라고 한다. 그러나 창원시가 왜 이 같은 있지도 않은 사실을 이유로 내세우고 있는지 납득할 수가 없다. 우리의 새로운 안은 준설토 투기장 조성은 인정하고 택지 조성 방법과 토지 용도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고 있다. 그리고 창원시가 현재 추진하고 있는 해양신도시 조성 사업 관련 준설토 투기 이후에 택지 조성 방법과 토지 이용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반대 입장을 밝혔다. 더구나 창원시가 운영하였던 해양신도시 개발계획 자문위원회에는 구성 등의 문제가 있어 불참하였다. 그러나 그러니 시민단체와 협의하여 마련한 안이라는 창원시 주장은 이해할 수 없는 것이다. 마산지방해양항만청에 따르면 십일월 오일 오늘부터 부도수도 수도 항로 준설을 시작하며 준설토는 해양신도시 조성 예정지에 투기하게 된다. 마산만의 매립이 시작되는 것이다. 현재 준설토 투기장의 호안이 육지보다 오 미터 높게 드러나면서 해양신도시 조성 사업에 대한 반대 여론이 들끓고 있다. 창원시는 더 이상 늦기 전에 해양신도시 조성사업 관련 조성 방법과 토지 이용에 대해 재검토해야 할 것이다. 이어 우리가 제시한 대안을 논의하기 위한 창원시장 면담과 해양수산부 창, 장관 면담을 공개 요청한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오일 창원물생명시민연대. 조금 말씀드리면은 <clears throat> 그 우리가 뭐 한 이 년 전인가요? 그 해양신도시 이전 용도 이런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어, 창원시와 여러 차례 만난 거는 사실입니다. 주로 이제 그때는 해양수산국이 진해구청에 있었기 때문에 여러 차례 만났지만 그때는 우리는 여전히 이제 해양신도시 반대라든지 해양신도시 면적 축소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주장을 했고, 창원시는 거기에 여러 가지 그림을 그리고 나와서 한, 한 사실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러 차례 이 문제뿐만 아니라 여러 차례 이런 문제 때문에 시와 만나면 시는 시민, 시민단체와 만났다고 하는 횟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것을 나중에 활용을 합니다. 시민단체와 이렇게 여러 번 만났는데 어, 이거는 저 서로 합의한 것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하고, 그래서 모든 기록에 우리가 시민단체와도 이렇게 협의했다고 하는 기록을 남기는데 관심을 많이 갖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전 시민단체 그 이후에 시민단체가 하신 활동들을 기자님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갑포신항 용도 변경, 그 친환경 산업단지로 하라. 그 다음에 해양신도시는 하지 말거나 축소해라. 그 활동을 꾸준히 시민단체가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흐름으로 보면은 창원시가 현재의 안에 대해서 시민단체와 다 협의가 끝난 건데 자꾸만 뒤늦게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하는 거는 논리적인 흐름으로 봐도 맞지 않는 거고요. 창원시가 너무 무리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민이, 시민이 그 시정의 중요한 사항을 가지고 시장과 만나고 싶다고 하는데 시장이 만나주지 않는 것 자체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더구나 그냥 우리가 어, 허투루 이렇게 생각나는 대로 말을 하고 만나자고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나름대로 정성을 들여서 그 사업에 대한 대안을 그려서 공개적으로 발표를 하고 그것이 상당히 여론의 호응을 받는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장이 시민보다 얼마나 높은 직위에 있는 사람이길래 시민에 의해 선출된 사람이 시민이 이렇게 중요한 의견을 가지고 만나자고 하는데 그것을 거부하는 것 자체가 이것은 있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우리는 지난번에 대안 제시를 할 때 안상수 창원시장에 대한 면담을 요구를 했고 그 이후에 계속 이런 흐름들이 있었, 있었기 때문에 오늘 다 또다시 준설을 시작하는 오늘 또다시 준설 반대 입장을 밝히면서 창원시장 면담을 재차 요구를 합니다. 시장이 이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어, 어, 응답해 주기를 바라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 우리는 그 다음 후속 조치를 진행을 할 것입니다.
해양신도시 용도를 지금 전 지금 우리가 대안, 대안으로 제시했던 것과 관련해서 관련된 분들은 저는 두, 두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창원시와 하나는 해양수산부죠. 부. 그래서 마침 여기 안상수 시장님이 계시고 한쪽에는 이주영 장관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다 우리와 가까운 지역에 연관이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저는 이분들과 우리 지역의 문제에 대해서 어, 이야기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이렇게 장관과 이런 것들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우리 이제 집행위원장들이 세종시에 가가지고 그쪽 담당자랑 만났어요. 만났는데 창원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이상 저기 변경을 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세종시 담당 공무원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기에 어, 하소연도 하고 반협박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나온 결과는 여기 나오는 것처럼 창원시와 시민단체와 해양수산부와 그리고 전문가가 참여하는 간담회를 함께 추진해보자라고 하는 답변을 듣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현재 어, 우리가 지난번에 진도에서 이주영 장관을 만났을 때는 전, 어, 이 대안을 가지고 만난 게 아니기 때문에 또다시 이주영 장관을 직접 만나서 이 대안에 대한 설명을 하고 함께 논의를 진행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상수 시장 면담과 이주영 장관 면담, 이것을 동시에 저희들이 추진해 나갈 거고요. 그동안에는 사실은 창원시와 창원시의회 시민단체가 공동으로 이 새로운 대안을 중심으로 해서 공개적인 토론회를 만들기를 우리가 희망을 했습니다마는 창원시 입장이 계속 이렇게 완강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시의회 쪽이랑 봐도 그쪽이랑이라도 토론회를 좀 여는 방법들을 추진을 하고요. 그쪽도 정 안 되면 시민단체나 독자적으로라도 토론을 해서 이 대안에 대한 공론화는 계속적으로 추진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